우리 한결이 안녕. 언니 한 십 초만 거실에 가 있어 봐봐. 줄 게 있으니. 너 혼자 가 있으라고? 알았어. 요건 놔두라고. 어, 소리 울려요.
소라 회장 한결님이 별풍선 만 개를 선물했습니다. 엄마 처음 받아보는 거지. 어버이날 선물이야. 줄게 이것밖에 없네. 오늘 잘 놀다 오고 사고 싶은 거 사.
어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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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머머머머머, 나 처음 받아봐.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머머 어머, 심장 떨려. 어머 심장 떨려. 어머머 어머머머머 어머 한결아 너무 어머 고마워. 어머머머 한결아 딸내마 고마워. 진짜 진짜 고마워요 우리 한결아. <laughs> 어머 어머 고마워 고마워요. 나 이거 뭐 꿈 아니죠? 지금 나 꿈 아니죠? <laughs> 나 처음 받아봐요. 방송 지금 이 년 넘게 하면서 백 개, 천 개가 아니고 만 개. 숨이 안 쉬져요. 나 만 개 받았어. 여러분들 만 개, 만 개. 밤 만 개가 만 개를 감사합니다. 진짜로 고마워 한결아. 진짜로 내가 잘해준 것도 없는데 항상 내 방송 와서 도와주고 나한테 쓴소리 단소리 잘해주고. 우리 한결이 수술하면 내가 병 간호 다 해줄 거야. 알았죠? 수술하면은 내가 옆에서 가슴 수술하든 뭐 수술하든 내가 병 간호는 다 해줄게. 걱정하지 마세요. 알았죠? 이 엄마가 있으니까. 음, 감사합니다. 밤만개 밤만개. 한결이가 좋아하는 저기 노래 한 곡 듣고 갈게요. 만개 주신 날이라고 오늘을 기억할게요. 오늘이 십오 일이잖아. 스승의 날이네. 오늘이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. 오늘을 기억할게요. 어, 나 만개를 처음 받아가지고 진짜 설레이네요. 앞으로 어, 도움되는 스승이 될게요. 친구이자 스승이자 어, 엄마이자 언니이자 여러모로 내가 또 기억하고 있을게요. 오늘은 왠지 기분 좋아요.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. 하루를 이렇게 어, 기분 좋게 시작하니까 너무 좋다. 역시 나는 우리 고동이를 만난 게 행운이야.